지난 주말 열렸던 스페인 라리가 삼십 라운드, 유난히도 많은 경기에서 페널티와 관련된 논란이 터져나왔습니다. 요즘에는 브이에이알의 도입으로 옵사이드나 골라인 통과와 같은 논란은 거의 사라졌습니다만 여전히 신체 접촉이 있는 박스 안에서의 충돌 상황이나 핸드볼 상황에 대해서는 모두를 납득시킬 만한 기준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유난히 이전에 비해 페널티킥 상황에 대한 논란이 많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라운드는 좀 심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많은 논란이 터져나왔는데 한 경기씩 살펴보죠. 삼십 라운드의 첫 경기였던 헤타페 마요르카 경기에서부터 논란은 시작되었습니다. 위날이 슈팅을 막는 과정에서 프랑코 루소의 팔에 공이 맞았고 잠시 동안 경기가 진행되는 듯 하다가 브이에이알 끝에 헤타페에게 페널티킥이 주어졌습니다. 프랑코 루소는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했습니다. 세르히오 리코 골키퍼가 선방해내었습니다만 결국 후반 막판 마요랄의 득점에 힘입어 헤타페가 승리했습니다. 핸드볼 상황도 고의적으로 팔을 뻗었다기보다는 슈팅을 막기 위해 몸을 돌리는 과정에서 팔꿈치에 공이 맞은 상황이었고 또 퇴장까지 주어졌기 때문에 안 그래도 논쟁의 여지가 많았는데 논란이 더 커진 건 바로 위날과 주심과의 대화 때문입니다. 위날은 통로에서 마테오 라오스 주심을 만나 하나 줘야 돼 라고 말하는 장면이 포착되었고 상황상 페널티를 달라고 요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요르카 팬들은 성명서를 발표하고 이에 대해 항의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페널티 논쟁은 셀타비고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에서 이어졌습니다. 이 경기에서 레알 마드리드는 무려 세 개의 페널티킥을 얻었고 그 가운데 두 개를 넣으며 경기에서 일 대 이로 승리했습니다. 두 번째 페널티킥은 조금 고의적인 다이빙이 의심되는 장면이었고 첫 번째와 세 번째는 페널티킥을 줄 수 있는 상황이었다 하더라도 한 경기에서 한 팀에게만 무려 세 개의 페널티킥이 주어진다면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라나다와 라이오 바예카노의 경기에서도 문제의 장면이 있었습니다. 일 대 이로 라이오 바예카노가 앞서고 있던 구십이 분 마리오 수아레스가 헤딩 클리어링을 하는 과정에서 손에 맞았다는 이유로 피케이가 주어졌습니다. 결국 그라나다가 피케이 득점에 성공하며 이 대 이 무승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페널티 말고도 꼬메사냐의 퇴장 등 판정에 있어 홈콜 성향이 짙게 나타났고 결국 후반 추가 시간에 홈팀이 승점 일 점을 챙겨갔기 때문에 논쟁이 더 격화된 것 같습니다. 페드리의 맹활약으로 빛난 경기, 바르셀로나와 세비야의 대결에서도 문제의 장면이 있었습니다. 앙토니 마샬의 슛을 막는 과정에서 아라우호의 팔에 팅이 맞았는데 그냥 넘어갔습니다. 마요르카 팬들은 특히 프랑코 루소는 퇴장에 피케이까지 허용했는데 아라우호는 그냥 넘어간 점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이 주 전 영상에서 바르셀로나가 현실적으로 이 위까지는 가능할 거라고 언급한 적이 있는데 벌써 이 위가 되어버렸습니다. 삼십 라운드의 마지막 경기 레알 소시에닷과 에스파뇰의 경기에서도 종료 직전 홈팀 레알 소시에다드의 페널티가 주어졌습니다. 신체 접촉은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어느 정도까지가 반칙이고 어디부터 허용할 건지가 심판 성향과 상황에 따라 차이가 있다 보니 손해본 팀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는 장면이라고 생각됩니다. 삼십 라운드 총 열 경기가 열렸는데 그 가운데 절반인 다섯 경기에서 피케이 관련 논란이 발생했다는 건 확실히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마드리드의 경우를 제외하면 모두 홈팀이 판정이익을 봤다는 점도 고의적인 홈콜이 아니었나 의심을 사기 좋습니다. 브이에이알도 해법이 되지 않는 박스 내에서의 핸드볼과 신체 접촉, 기술이 발달해도 사람이 판정하는 부분에 대한 논쟁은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